안녕하세요. Bodybuilder 김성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체 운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는 운동 목적이나 운동 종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운동 자세가 나오는데요. 크게 이 스쿼트는 두 가지 자세로 나뉘어집니다. 하이 바 스쿼트와 로우 바 스쿼트. 이 두 스쿼트의 차이는 바벨의 위치에 따라서 무게 동선이 달라지기 때문에 운동의 자세나 목표하는 근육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중 로우 바 스쿼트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알아볼 부분은 바벨의 위치입니다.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 상부 승모가 아니라 날개뼈 끝나는 부분에서 후면 어깨를 가로지르는 부분에 바벨을 견착을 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반적인 하이 바 스쿼트보다 이 그립의 넓이가 조금 넓어집니다. 아무래도 이 위치가 내려가는 만큼 이렇게 좁게 잡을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그냥 걸쳐 놓는다든지 견갑을 풀어 놓는 것보다는 견갑을 조금 넓게 잡아도 수축을 해서 잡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후면사슬이라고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후면사슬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X자로 연계가 좀 되어 있습니다. 견갑골을 이렇게 딱 수축을 해 놓아야지 그 아래 코어와 흉요근막을 지나서 둔근의 활성화를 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근육의 연계성을 위해서라도 견갑을 잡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다리의 보폭과 무릎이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의 보폭은 고관절의 넓이 혹은 어깨 너비 정도로 하는 게 적당한데요. 다리의 보폭을 너무 넓게 하거나 너무 좁게 하게 되면은 동작을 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특히 좁게 하게 되면은 백아치가 무너지기가 쉽고요. 너무 넓게 하게 되면은 신체를 세울 때 쓰는 힙 익스텐션 근육 중에서 이 내전근의 힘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혹은 내려갈 때 내전근의 텐션 때문에 많이 못 내려갈 수도 있게 되고요. 그래서 골고루 좀 발달을 하고 좋은 자세가 나오려면은 너무 넓지 않게 고관절의 넓이나 어깨 너비 정도로 뒤꿈치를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발끝을 한 15도에서 30도 가량 벌려주면 됩니다. 자, 이 발끝의 방향이 자신의 무릎이 나가야 되는 방향입니다. 이전에 키스톤 쌤과 발목 가동성 운동할 때도 이제 언급이 되었는데요.
이 무릎에 나가는 방향이 발끝의 방향이라고 해서 엄지 발가락 뭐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 세 번째 발가락, 중간이 되는 발가락 쪽으로 무릎이 나가 주셔야 이 아치의 무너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외회전하는 근육들을 동원시킬 수가 있는 거죠. 고관절의 넓이에서 앞꿈치를 30도 혹은 조금 좁게 잡아두고 힙 힌지가 된 상태에서 무릎이 세 번째 발가락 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보폭과 발끝 방향이 맞춰졌으면은 무게중심을 발의 중심 midfoot에 둡니다. midfoot에 둔다는 거는 코어도 그만큼 중립을 잡아준다는 거겠죠. 코어 중립을 잡아놓고 그대로 깊이 내려앉습니다. 내려가는 위치는 하이 바 스쿼트처럼 굉장히 깊이 내려가기는 쉽지 않고요. 힙 힌지가 되면서 고관절의 위치가 슬개골보다 아주 살짝 낮을 정도면은 굉장히 이상적인 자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로우 바 스쿼트의 특성상 보통 동작을 하시게 되면은 무릎이 앞꿈치를 넘어가지 않는 정도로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나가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고관절이 슬개골보다 아주 살짝 밑으로 내려갈 정도가 이상적이긴 하지만은 유연성이라든지 어떤 자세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엉덩이에 말림이 생기는 butt wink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butt wink라는 거는 이 상태에서 살짝 말린 상태에서 고관절이 유지가 안 되고 말렸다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게 말리게 되면은 햄스트링의 장력이 풀어지기 때문에 부상 위험도 좀 있고 힘이 후면 사슬로 이렇게 쭉 다 이어가는 게 아니라 전면 쪽으로 힘이 많이 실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깊이가 이상적인 거는 어느 정도 내려가야 되지만은 butt wink가 좀 생긴다면은 그만큼만 내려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코어와 그리고 호흡 그리고 시선 처리입니다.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 이 바벨의 위치가 아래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몸을 이렇게 세울 수가 없습니다. 약간 앞으로 뒤로 엉덩이를 뺀 상태에서 운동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기립근에 힘이 많이 실리게 되고 기립근 위주로 이렇게 텐션이 많이 걸리게 되는데 그 부분을 호흡을 잡아서 코어를 잠궈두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마셔놓고 복부와 이제 가슴 쪽에 호흡을 좀 잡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 호흡을 잡고 있는데 언제 호흡을 하냐? 가장 힘든 구간에서는 호흡을 참은 상태에서 쉬어지는 구간에서 호흡을 내쉬고 들이마시고를 하는데, 이때 코어의 긴장력이 너무 풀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이렇게 짧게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합니다. 근데 간혹 올라와서 후 하면서 이렇게 코가 풀어져 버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코의 긴장력을 잡아두고 호흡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은 시선 처리인데요. 기립근에 텐션이 걸려 있고 앞에 호흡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긴장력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려면은 시선 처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하이 바 스쿼트의 경우에는 고개를 약간 드는 경우도 있고 정면을 응시하지만은 이 로우 바 스쿼트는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고개를 들지 않고 호흡을 잡은 상태에서 몸 각도대로 시선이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고개가 들리게 되면은 흉추의 과신전이 되면서 코어의 중립이 좀 흐트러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선 처리를 대각선 아래로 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바벨 궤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벨은 수직으로 저항을 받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궤적은 이렇게 수직 궤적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벨의 견착 위치와 midfoot의 저항이 이제 일직선상에 놓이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빠지면서 힙 힌지 동작이 들어가면서 무릎은 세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내려가고 시선 고정하고 호흡 잡은 상태에서 밀어내게 되는 거죠. 자, 다시 이 자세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 무릎의 각보다 고관절에 굽어지는 값이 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무릎이 굽어지는 이 각보다 고관절이 접어지는 이 값이 커지기 때문에 신체를 이렇게 일으킬 때에 동원이 되는 무릎을 피는 근육과 고관절을 피는 근육 중에서 고관절을 피는 근육 쪽으로 힘의 동원이 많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 고관절의 그 피는 근육들이 엉덩이, 햄스트링, 내전근 등이 이렇게 탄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탄성을 이용해서 신장 반사를 이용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은 흔히 말하는 힙 드라이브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힙 드라이브는 내려가면은 자연스럽게 후면 쪽이 늘어나게 되고 이 부분을 먼저 탄성을 이용해서 몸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제가 처음 운동을 배울 때에는 이런 힙 드라이브 현상은 사실 그냥 잘 몰라도 스쿼트를 좀 요령껏 들다 보면은 저절로 생기는 동작입니다. 하지만 아주 예전에 보디빌딩을 제가 처음 배울 때에는 그렇게 하면 이제 운동을 가르쳐 주신 분들이 자세가 좀 출렁거린다, 안정적이지 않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곤 하셨는데요. 하지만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이용을 해서 중량을 들 수 있는 하나의 기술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신체에서 굉장히 힘이 센 근육이 엉덩이입니다.
가장 내려갔을 때에 방향이 바뀌는 구간에서 가장 신체가 힘든 상황인데, 이때 신장 반사를 이용을 하고 힙을 동원을 하게 되면은 가장 힘든 구간을 이렇게 탁 지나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힙 드라이브를 할 때는 코어가 굉장히 잘 잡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코어의 어떤 단련이 필요하죠. 네. 자, 이번 시간에는 로우 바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로우 바 스쿼트는 어떤 분들께 좀 더 어울릴까요? 제 생각에는 현대인 분들이라면 엉덩이의 어떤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좀 처음 하면서 스쿼트의 기본기를 다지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자세이고요. 그리고 신체적으로 봤을 때 상체가 조금 짧고 대퇴골이 좀 긴 분들이 하시기에 조금 더 유리한 스쿼트의 방법이고, 그리고 이 운동 자체가 뒤쪽에 후면 사슬을 많이 동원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엉덩이라든지 후면 쪽에 어떤 발달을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스쿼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주로 하는 스쿼트 방법이면서 많은 보디빌딩 선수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접근을 하는 하이 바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